오늘 열왕기하 십구 장의 말씀도 어, 어, 어저께 우리가 같이 보았던 십팔 장의 말씀과 계속해서 어, 연결되어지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산헤립과 또 랍사게가 어, 정말 가장 악독한 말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비방하고 또 이스라엘 이 남유다 백성들과 왕과 모든 신하들을 협박하고 항복할 것을 요구하는 내용의 문서를 또 크게 외치고 또 그 문서를 써서 이제 히스기야 왕이 듣도록 하였습니다. 그러자 오늘 이 십구 장의 말씀처럼 히스기야가 이 말을 듣고 말을 듣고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이 이야기를 들은 보고 들은 히스기야 왕이 취했던 행동입니다. 옷을 찢고 베를 두르고, 이, 이 의미는 옷을 찢는다는 행위는 이스라엘 사회에서 참회나 깊은 슬픔 또는 애도를 나타내는 상징적, 상징적인 행위로 성경에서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굵은 베를 둘렀다는, 둘렀다는 말은 이것은 자신의 신분과 직분을 부정하고 자신을 최대한 낮춤으로 전적으로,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는 그런 아주 겸허한 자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은 최대한 자신의 모든 것을 낮추고 겸손하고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 성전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들어갔다는, 들어가서 그리고 또한 들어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종교적, 정치적, 또 사회적의 그 모든 그 지도자들과 함께 또 그 대표가 셉나와 장로들 중에 장로들과 또 엘리아김을 또 배를 둘러서 이제 그 선지자 아모스의 아들 이사에, 이사야에게 보냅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너무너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하면서 비유로 표현한 얘기가 무엇이었습니까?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환난과, 아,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환난이라로, 환난이라는 날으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 차라는요, 궁핍하고 재난이 임하고 고통을 의미하는 단어로 아주 이 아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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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한 그런 내적 혼란과 또 이 외적으로 적에 의해 포기되어 참기 어려운 괴로움을 표시하는 단어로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만큼 지금 상황이 급박하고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것을 오늘 히스기야는 이사야에게 고백을 하고 있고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가 이 히스기야의 내용을 듣고 말합니다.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모욕하는 말을 두려워 말라. 이 두려워 말라의 히브리어는요, 알리타라는, 알티라라는 단어인데 이 구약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수아에게 말씀했고, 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왕들에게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한 이 두려워하지 말라 알티라는 단어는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위로와 평안을 주실 때 자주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또 보호해 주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의 의미로 이 두려워 말라 이렇게 이런 단어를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먼저 앞서가서 또 한 영을 준다고 그런 이 한 영이라는 단어가 자주 중당, 등장하고 있는데, 이 영이라는 단어는요, 루아흐라는 단어인데, 이 풍문을 듣고 심적으로 깊은 혼란에 빠지게 하거나 크게 낙담하도록 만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그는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영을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두렵고 떨리고 혼란에 빠지게 만들어서 절대로 너희들을 공격하지 못하고 그들이 왔던 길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라고 오늘 이사야가 말을 듣고 이제 히스기야에게 전하라고 하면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에게 임할 것이다. 이렇게 끝나고, 그리고 랍사게가 이제 소문을 듣고 돌아갑니다. 어, 돌아가는 가운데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은 또, 또 열심히 전쟁을 치르고 있는 가운데 그 와중에 또 이 남유다에게 항복 문서와 협박의 또 편 서신을 보내게 됩니다. 그 서신을 보내게 되자 히스기야가 또 그 받은 서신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clears throat> 그 편지를 하나님 앞에 놓았다는 의미는 두렵고 떨림이 아니고 이 산헤립과 또 랍사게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 유다를 헐뜯는 그런 내용에 대한 이 하나님의 공의의 의를, 의분을 나타내며, 하나님, 어떻게 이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모욕되게 할 수 있습니까? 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들이 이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심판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히스기야의 모습을 오늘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이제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에 대한 그 모든 것을 이사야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앗수르 왕의 행동은 어떻게 볼 때는 어떻게 볼 때에 유다인 너희들에게 공격하는 것 같고 너희들을 비방하고 너희들에게 악한 행동을 한 것 같지만 실상은 나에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은 선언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clears throat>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이제 너의 교만과 너의 악한 행동을 인하여 내가 반드시 너를 심판하고, 또 하나님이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이 처음에 말씀했던 그 약속의 말씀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코에 괴, 저기 꿰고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왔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제 그것이 실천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 나타나고 있죠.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하나님께서 보낸 여호와의 사자가 나옵니다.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치게 됩니다. 그 밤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을 쳐서 아침에 보니까 모두가 다 뭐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송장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죽여버리신 겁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 산헤립이 모든 다 부하가 다 죽었으니까 군사가 없으니까 이제 자기 고향 니느웨로 돌아가서 우상을 섬기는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두 시, 두 신하가 와서 칼로 그를 쳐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 히스기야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이사야가 그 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실천하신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는 교훈이 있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그 귀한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또 이사야를 통하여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들의 협박은 나에게 하는 것이다라까지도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사자를 보내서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 명을 죽이시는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하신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오늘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심정과 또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기를 또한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기쁘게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그리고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에, 우리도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맡기고 간절히 아뢰면 반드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고 있다는 안타까운 현실이 우리 속에 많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이 히스기야가 옷을 찢고 베를 두른 것처럼 가장 간절한 마음으로 낮은 자세로 겸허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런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안타까운 현실은 간절함이 없다는 겁니다. 정말 이 히스기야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갔습니까? 그 모든 문서를 들고 들어갔습니다. 또 그 모든 이야기를 듣고 그가 히스기야가 취했던 그 첫 행동은 하나님 앞에 나갔다는 겁니다. 간절함을 가지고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러 들어갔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발생되는 수많은 환경과 사건과 일들 가운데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행동은 내가 어떻게 할까가 아니고 내가 누구를 찾아가서 도움을 구할까가 아니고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하시고 공의로 심판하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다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주시는 우리의 교훈은 히스기야의 신앙을 우리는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히스기야는 이 앗수르 군대를 두려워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염려와 걱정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반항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말씀을 거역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겁박하는 그 자체가 도저히 용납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하나님 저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고백하는 이 히스기야의 담대한 신앙을 지금 오늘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요, 전쟁과 생명과 죽음과 그 모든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전적으로 의지하고 나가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간 그런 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고 맡기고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히스기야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볼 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상황들, 환경들, 또 내 앞에 드러나 있는 그런 아픈 일들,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고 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힘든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히스기야처럼 행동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전전긍긍하고 어떻게 할 줄 몰라서 또 사람들을 찾아가고 또 내 방법과 수단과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하지만 오늘 다시 한번 이 히스기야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히스기야가 성전에 바로 들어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리에 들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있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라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히스기야처럼 정말 하나님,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겼던 것처럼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또한 옷을 찢고 배를 두르는 그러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의 옷을 찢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배를 두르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들으시고 또 기도를 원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말씀하신 그대로 성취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의지하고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처럼 옷을 찢고 배를 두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도움을 구하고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참으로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밤새 주의 사자를 보내어 그 밤새도록 십팔만 오천 명이 되는 그 앗수르 군사를 멸하신 그런 놀라운 능력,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기도한 간절한 기도에 대한 응답의 말씀으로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셔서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또 우리가 기도함으로 그것을 들으셔서 반드시 응답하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히스기야처럼 마음을 옷을 찢고 그리고 배를 두린 그 간절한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리고 나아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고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 놀라운 능력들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항상 함께 하심을 깨닫고 믿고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